와, 판도라도 일일 클럽이네. 역시 본인이 가장 잘하는 광부덱 들고 오는 몰튼 선수. 판도라 선수는 로자 덱일 확률이 좀 있죠. 와! 이게 돼? 와, 이거 몰튼 선수 이거, 야, 대단합니다. 알 끌고 오는 거 개웃기네. 듣다가 잠들었는데 뭔 앵앵거리는 소리만 들리길래 깨버렸어. 아우. 근데 지금 메타가 몰튼 선수한테 좀 유리한 것 같긴 해요. 워낙 광부를 잘 써가지고. 자, 낚시꾼. 자, 쌍로자. 이거 금방 터져요. 자, 오른쪽 피닉스. 오른쪽 피닉스. 아, 저건 터지고요. 아, 왼쪽. 깨나요? 아, 못 깼어.
야, 되지? 와, fireball로 살려. 자, 뒷로자 이것도 셀 수 있어요. 광부 올 거 예상해서 뒤쪽에 피닉스. 그래서 광부 안 내고 피닉스 지나간 다음에 이거 왼쪽 로자 들어갈 것 같은데, 판도라. 왼쪽 로자? 아, 오른쪽 로자? 어? 와, 이거 밀렸다. 몰튼 큰일 났다. 와, 어. 자, 이거 알, 알, 알 조심. 알. 살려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진짜. 와, 근데 이게 수비가 된다고? 야, 이걸? 와, 미쳤어. 오! 오! 잠깐만요. Fireball! 과연! 어! 와! 와! 미쳤어요. 승률 일 위 월러스 선수 대 오피쌤 선수입니다. 어? 박쥐? 라복인가요? 어? 이거는 백 퍼센트 복제입니다. 과연? 이거 진짜 백 퍼센트 복제입니다. 전재산을 다 걸 수 있어요. 월러스는 무조건 복제입니다. 백 퍼센트예요. 아니면 어쩌지? 어, 잠깐. 음, 아니야. 이거는 복제 맞아. 파산 엔딩.
확실해요. 전재산 삼십 원? 그치, 월러스는 이공이공 월파에서 노바랑 붙었을 때 하이라이트 진짜 다 잡았지. 월러스가 다 때려잡았어요. 아무도 페인게이밍이 이길 거라 생각하지 않았지. 근데 이러한 그러한 스토리들을 아는 시청자가 있으니까 참 좋다. 이게 입구 컷도 안 돼. 밀려가지고. 헉? 벌룬이야? 복제가 아니었네요. 죄송합니다. 맞아요. 상, 마지막 상대가 리, 리틀챔 맞아요. 결국엔 파산 엔딩이구만. 피닉스 살죠. 여러분 한 번만 봐주세요. 뭐야? 스킬 왜 썼어? 고블린? 지금 오피쌤 선수는 무덤인데 무덤 들어가면 진짜 아플 것 같은데 막을 수 있는 카드가 별로 없어요. 이제 고블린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도 독에 어! 어! 잠깐만. 만약에 알이 알 있을 때 빙결 쓰면은 그대로 얼어서 부화 안 하나요? 부, 부활 안 하나요? 빙결? 빙결 쓰면? 아시는 분? 저 빙결?
와, 이거 데미지가 안 들어가. 어, 밀었어요? 잠깐! 잠깐! 데스 데미지! 데스댐! 아! 어! 어! 와! 야! <laughs> 야, 씨. 여러분들 전재산 환원은 없었던 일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박격. 어? 누구는 지금 데스 데미지 받고 누구는 왜 데스 데미지 안 받았죠? 지금 봤어요, 방금? 알? 왜지? 둘이 동시에 죽었으면 동시에 좀 애매하네. 아니야, 동시에 터졌어. 동시에 같이 맞고 터졌는데. 와, 투사체 날아가는 것 때문에. 하긴 근접도 그 투사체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안 보이는데? 야, 이제 고드릴에도 피닉스를 쓰네. 반사경. 보이지가 않아. 투사체 보여? 그냥 부리로 냈다 찍어버리는데?
깔끔 수비. 반대편으로 해골병사 안 내고. 어? 어, 지금 다들 효율적인 수비가 미쳤습니다. 자, 고드릴, 통나무 깔끔. 스킬 쓰나요? 진짜 공속 빨라지는 거 진짜 개웃기네. 어? 박격포 들어가죠? 저 토네이도도 알 때문에 쓴 거죠? 자, 게임이 더, 더 빨라집니다. 이게 도끼맨이 도끼맨이 이제 공격을 하면 멀리 날아가서 다시 돌아와야 되는 그 시간 때문에 공속이 느린 건데, 날아가기도 전에 쟤 누구야? 수도자 스킬 때문에 맞고 바로 튕겨나와서 빨리 회수가 돼서 빨리빨리 공격이 되는 거죠. 보시면 지금 멀리까지 이제 도끼가 갔다가 와야 되는데 수도자랑 거리가 짧으면 짧을수록 금방 갔다 금방 오는 거지. 튕겨져 나가가지고. 어? 잠깐만요. 이거 역전 나왔다. 역전이다. 와, 월러스 또 역전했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월러스 이거 미쳤어.